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웅입니다. 얼마 전에 드디어 닌자고 드래곤 라이징 신제품 정식 이미지가 나왔습니다. 영상을 찍고 싶었으나 늦어진 점 정말 죄송합니다. 먼저 드래곤 파워 스핀지쭈를 보시면은 카이는 71777 스핀지쭈 플립, 니아는 71778 스핀지쭈 드리프트, 로이드는 71779 스핀지쭈 사이클론 총 3가지의 제품이 출시됩니다. 가격은 각각 13,900원으로 이 제품을 통해서 드래곤 에너지 코어는 물론이고 새로운 형태의 카이, 니아, 로이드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4세 이상 제품 중 하나인 71789 카이와 라스의 바이크 전투입니다. 가격은 31,900원으로 카이와 라스의 바이크가 각각 한 대씩 있습니다. 다음은 71790 임페리움 드래곤 헌터 하운드입니다. 가격은 31,900원, bricks는 198piece로 적들이 이용하는 헌터 하운드랑 안에는 로이드, 제이, 임페리움 클로 장군 3개의 피규어가 있으며 늑대의 퀄리티도 좋게 나와주었고 입문용으로는 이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이어서 71791 잔의 드래곤 파워 스핀지쭈 레이스카입니다. 가격은 52,900원, bricks는 307piece로 잔의 자동차는 물론 악당이 타고 다니는 호버 플라이어가 2대 있습니다. 스포일러를 누르면 차의 바퀴가 올라가면서 회전하는 기믹이 있습니다. 안에는 잔, 콜, 임페리움 경비대장, 임페리움 클로 헌터 총 4개의 피규어가 있습니다. 자동차 기믹도 그렇고 피규어 구성도 나쁘지 않은 제품이라 생각합니다. 다음은 71792 소라의 변신 로봇 바이크 레이서입니다. 가격은 69,900원, bricks는 384piece로 로봇에서 바이크로 변신할 수 있다는 게 특징으로 심플하게 다리만 접어주면 로봇을 바이크로 변신시킬 수 있습니다. 또 손에는 스터드 슈터가 2개씩 달려있습니다. 안에는 소라, 아린, 아기 리우 드래곤, 렙톤 4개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71793 히트웨이브 트랜스포밍 라바 드래곤입니다. 가격은 77,900원, bricks는 479piece로 평상시의 모습인 평화 모드에서 관절을 이용해 전투 모드로 바꿀 수 있다 합니다. 전투 모드에서는 몸에 달려있는 보라색 여의주를 발사할 수 있습니다. 마치 10년 전의 드래곤 여의주 기믹이 떠올리네요. 여기서는 드래곤뿐만이 아니라 라스가 타고 다니는 호버크래프트도 있습니다. 안에는 카이, 로이드, 와일드파이어, 임페리움 클로 헌터, 라스 군주 총 5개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71794 로이드와 아린의 닌자 합체 로봇입니다. 가격은 122,900원, bricks는 764piece로 이미 한참 전에 올렸지만 얘기를 하자면 거대한 로이드의 메카와 작은 아린의 메카로 구성되어 있고 아린의 메카를 로이드의 메카와 합체시킬 수 있습니다. 안에는 로이드, 아린, 렙톤, 임페리움 경비대장, 임페리움 클로 헌터 총 5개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71795 드래곤 에너지 코어 사원입니다. 가격은 147,900원, 브릭수는 1029piece로 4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사원에 드래곤 에너지 코어가 존재하는 건 물론 종을 칠 수 있는 기믹, 나무 쪽에는 발코니를 무너뜨리는 함정 기믹까지 있습니다. 안에는 카이, 콜, 리아, 사원의 영혼, 라스, 베아트릭스 여제 총 6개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71796 원소 드래곤 대 여제 로봇입니다. 가격은 157,900원, 브릭수는 1038piece로 거대한 주황색 칼을 들고 있는 여제 로봇과 번개 원소 드래곤이 있는데 로봇의 퀄리티도 좋지만 원소 드래곤이 진짜 퀄리티가 높게 나와줬습니다. 원소 드래곤이 야, 이건 진짜 제2의 드래곤 중에선 역대급 디자인이 아닌가 라고 생각하게 만들 만큼 퀄리티가 높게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같이 들어있던 플라이어는 스터드 슈터가 달려있을 뿐만이 아니라 드래곤 자석쪽에 합체시킬 수 있습니다. 안에는 제이, 잔, 소라, 라스, 베아트릭스 여제, 임페리움 경비대원 총 6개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이 제품은 근데 진짜 이번에 나온 드래곤들 중에 퀄리티는 진짜 GOAT다. 다음은 71797 드래곤 전함 시간과의 경쟁입니다. 가격은 199,900원, 브릭수는 1739piece로 드디어 5세대 드래곤 전함이 나왔는데요. 돛을 펼칠 수 있는 건 물론 안에 들어있는 하늘색 용을 전함 앞부분에다 합치시킬 수 있습니다. 이거는 진짜 색다르면서 신박하네. 그리고 조타실 쪽을 분리시키면 내부의 모습이 나오는데 닌자들이 게임을 하고 있는 모습이 나오고 뒤쪽을 보시면은 침대까지 있습니다. 안에는 카이, 로이드, 아린, 소라, 마스터오, 렙톤 총 6개의 피규어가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4세 이상 제품 중 마지막인 71798 아린의 아기 드래곤과 니아의 전투입니다. 가격은 47,900원으로 안에는 작은 에너지 드래곤과 클로 장군의 제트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대망의 하이라이트 71799 닌자고 시티 시장입니다. 닌자고 항구랑 비슷한 형태이고 안에는 총 21개의 피규어가 들어있는데 이 제품에서는 탐정 잔, 대장장이 카이, 하운드독 맥브리거, 데모나양, 카밀, 데럿, 보고박사, 게일, 비니 폴슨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시장 제품에서는 다른 장소로 오갈 수 있는 케이블카도 있고 데럿이 운영하는 바텐더, 아린의 방, 여러 장소가 존재하는 닌자고 시티 시장은 47만 7,900원으로 출시됩니다.
이전에 나온 정원 제품이 4000피스에 40만원 정도였는데 2000피스가 추가된 시장이 이 정도 가격이면 납득되는 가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는 진짜 딱 하나만 사겠다. 무조건 이걸 고르세요. 자, 지금까지 닌자고 드래곤 라이징 신제품들에 대해 알아봤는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원소 드래곤, 드래곤 전함, 닌자고 시티 시장이 가장 마음에 든다고 생각하는데 여러분은 어떤 제품이 마음에 드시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